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연주 때문에 난리가 났죠. 연주가 호로라이브에서 타자 검정 대회에 나갔는데 거기서 일 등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짤방은 이제 바둑 팬아트죠. 연주가 이제 바둑알을 쥐고 있는 거예요. 고스트 바둑알처럼. 왜 이런 팬아트가 나왔냐면 이 오목 때문에 나온 거예요. <laughs> 자, 일단 사쿠라 미코가 자기 채널에서 대형 기획을 하나 했습니다. 어떤 기획이냐면 타이핑 왕이라는 건데, 홀로라이브 멤버들끼리 모여가지고 타자 속도로 대결을 하자, 토너먼트로 대결해보자, 이렇게 한 겁니다. 실제로 홀로라이브 멤버들이 참가하는 이런 대형 기획들은 자주 하는 편이에요. 공식에서도 하고 뭐 마리오 카트 대회도 있고 저 손가락 흔들기 대회도 있고 하는데, 대부분 이런 기획들은 페코라나 이제 사쿠라 미코 요런 애들이 주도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게다가 거의 삼십 명이 참가를 했어요. 뭐 미코는 엠씨로서 주최자로서 참가 안 했는데 참가자가 스물아홉 명이나 되는 대형 기획이었다 이거죠. 일단 저는 솔직히 연주가 이거 일 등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대충 하다가 떨어지겠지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왜냐면 연주는 한국인이었잖아. 그쵸? 삼월 일일입니다. 어, 왜 이일이라 적혔지? 오늘 날짜가 이일이라 잘못 적었네. 어쨌든 연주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한 이유는 연주가 한국인이라서 그래요. 한국인인데 어떻게 일본어 타자가 빠를 수가 있겠냐고. 그쵸? 이거는 외국인한테 진짜로 불리한 대회입니다. 그쵸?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인인 연주가 여기서 일 등을 해버립니다. 와, 아니 연주야, 오케이 너 진짜 어? 이거는 진짜 예상도 못한 결과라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 연주가 어떻게 우승을 할 수 있었는지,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자, 일단 연주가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인이라서. 일단 연주가 타이핑 속도가 엄청 빨라요. 이게 대부분 한국인은 타이핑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일단 연주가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많이 빠르지 않은 편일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외국인이랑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입니다. 왜 이게 이러냐면, 한국은 예전부터 개발도상국 때부터 한국인 애들한테 엄청나게 컴퓨터 교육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배워야지 나라가 발전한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컴퓨터 교육을 초등학교 때부터 시켜가지고 한국인들은 컴퓨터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키보드랑 마우스에 너무나 익숙한 세대라서 또 인터넷도 빠르다 보니까 인터넷을 즐기다 보니까 키보드 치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외국 환경이랑 비교하면 컴퓨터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 나라가 바로 한국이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외국인들보다는 빠르고, 외국인들이 게임기 갖고 놀 때 우리는 컴퓨터 키보드로, 키보드랑 마우스로 컴퓨터 게임을 하던 애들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국 애들보다는 타이핑이 빠른 게 바로 한국인이다 이거죠. 자, 게다가 가장 대회에서 유리한 일본인들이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일본 애들은 집에 컴퓨터가 없는 친구들도 아직도 많아요. 놀랍죠? 키보드 치는데 익숙하지 않은 세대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거야. 어렸을 때도 컴퓨터로 게임하기보다는 그냥 휴대용 게임기라든지 패미콤 가정용 게임기로 게임을 하다 보니까 키보드 마우스에 익숙하지 않은 애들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에이펙스를 패드로 하는 친구들이 있다니까. 집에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게임기로 게임하는 애들이 있다고 여전히. 어, 플스, 액박, 닌텐도 이러면서. 그렇죠? 그래가지고 에펙을 패드로 한다, 에프피에스를 패드로 한다라는 소리 들으면 한국인들이 경악을 합니다. 어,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그거 어떻게 아? 이런다니까. 근데 키보드 마우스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패드가 더 익숙하기 때문에 여전히 패드로 게임을 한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패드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불리하니까 패드한테 이제 뭔가 어, 혜택을 주거나 합니다. 어, 보정을 해준다든지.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몬스터헌터 월드 같은 경우에도 피씨로 나오니까 피씨 조작이 너무 쉬운 거야. 어, 그래가지고 패드로 하는 것보다 원거리 공격은 마우스로 하는 게 더 쉽다, 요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가지고 뭐 불평등하다 요런 이야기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신입사원을 뽑잖아. 신입사원한테 너 컴퓨터 사용해 봤냐 물으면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키보드 치는 법 먼저 가르치는 경우가 있어. 새로 뽑은 신입사원을 저기 자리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쳐봐라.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라. 이랬던 시대, 이랬던 나라라니까 일본이. 어, 미친 나라예요. 그래가지고 막 한자 변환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키보드가 입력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고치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회사 선배한테. 어, 장난 아닙니다. 그치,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프로그램은 아예 만질 줄 모르고 이런 자격증 있는 애들이 없다니까 일본은. 근데 한국은 기본적으로 초등학교만 나오잖아. 그러면 최소한 워드 프로세서 일 급, 그 다음에 조금 열심히 더 공부한 애들은 파워포인트, 엑셀, 모스를 갖고 있다니까. 그런 나라예요. 근데 자격증이 없더라도 대학교 가면 과제를 제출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모스 정도는 다 땁니다. 어. 없더라도 파워포인트라든지 엑셀 정도는 다 사용을 할 줄 알아요. 필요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회사 가면 또 당연히 사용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배우게 돼가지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회사 입사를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다루지 못하더라도 키보드 치는 법은 안단 말이야. 인터넷 하는 법은 알고 컴퓨터 키는 법을 안단 말이야. 그쵸? 로그인하고 로그아웃하고는 알거든. 근데 그런 걸 모르는 친구들이 일본 애들이다 이거예요. 게다가 한국도 요즘에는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애들이 태어났어. 태어났더니 애들이 스마트폰 있는 세대에서, 시대에서 태어난 거야. 우리는 스마트폰이 없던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나중에 스마트폰이 나와가지고 배운 거잖아. 근데 태어나서 보니까 이미 스마트폰이 있는 세대들이 지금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초등학생 들어갔고 그렇단 말이야. 그런 애들은 컴퓨터 키보드 조작보다 핸드폰이 더 편한 거야. 디스플레이 입력이 더 편한 거야. 그래가지고 컴퓨터를 사용을 못해요. 스마트폰이랑 태블릿만 맨날 쓰다 보니까 컴퓨터를 할 줄 모른다니까. 지금 초등학생들이 기본 자리를 못해. 어, 난리 났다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한국도 요즘에는 키보드랑 마우스 익숙하지 않은 애들이 태어났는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은 일본도 그래. <laughs> 일본도 스마트폰 세대 되니까 다시 옛날로 돌아가가지고 또 키보드랑 마우스에 익숙하지 못한 세대가 태어나 버립니다. 어, 그래가지고 요즘에도 회사 입사하고 대학교 가면 애들이 컴퓨터 할 줄 몰라가지고 손가락 어? 독수리 타법 막 하고 과제 제출을 스마트폰으로 하고 회사 들어가서 키보드 칠 줄 몰라가 연습하고 이런 애들이 생겨나고 있다 이거죠. 코딩 교육을 배우는 애들은 이제 키보드를 칠 줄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 시대 환경에 따라 가지고 그런 겁니다. 요즘 보면 요즘 애들은 아날로그 시계도 못 읽잖아. 전자시계. 핸드폰 딱 끼면 시간을 알려주니까 긴 게 분침이고 어? 짧은 게 시간이고 이거를 모른다니까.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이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일본어를 치는 게 아니라 사실상 영어를 치는 거여서 일 등을 할 수가 있었다. 이게 가장 큰 거였어요. 그쵸? 일단 타자를 치려면 문장을 읽고 바로 이해를 해야지 입력이 빠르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본어 문장을 빨리 읽을 수가 없어. 왜? 내가 모국어가 아니잖아. 모국어가 아니면 어쨌든 간에 입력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여기에 이제 히라가나, 요미나가라고 해가지고 읽을 수 있게끔 히라가나로도 임, 이제 표시해주고 영어로도 표시가 된 거야. 그러면 내가 이 문장을 못 읽겠다? 그럼 밑에 영어만 보고 그냥 알파벳을 입력하면 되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는 사실상 영어 빨리 치기에 가까웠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자 속도가 빠른 연주한테 있어가지고는 개꿀이었다 이거죠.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영타 빨리 치기 대회였으면 영어권이 더 유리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근데 영어권이 유리하지만은 않아요. 왜냐면은 영어권 입장에서는 저게 영어로 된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영어권이나 외국인들은 일본어를 어려워해요. 일본어 실력이 좋지 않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본어 문장을 읽는데 느리단 말이야. 그리고 그 일본어 발음을 영어로 쭉 써봤자 그거 이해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거를 일단 다 읽어봐야지만 그제서야 이해가 가는 문장이기 때문에 영어로 써있다고 알파벳으로 입력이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읽기가 쉬운 게 아니라고. 불편하다니까. 어. 생각을 해봐. 너네들도 한국어 발음을 어? 영어로 써놨다고 해가지고 그거 한 번에 이해가 가냐고. 아니잖아. 한국어는 한글로 적혀 있어야지 이해가 쉽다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본어 문장 읽고 바로 입력하는 일본인이 가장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도 이제 연주가 이런 상황에서 일 등을 해버린 거야. 모국어가 영어도 아니고 일본어가 익숙한 것도 아닌데 그냥 일 등을 해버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일단 연주는 일본어 문장을 읽고 모르는 한자면 히라가나 읽으면서 빠르게 문장을 파악하고 입력한 걸로 보여요. 어. 아니면 이 속도가 나올 수가 없어. 아니면 아싸리 일본어 문장 읽는 거 포기하고 그냥 영어만 보고 입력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이거 보기에는 이거 영어 입력하기도 좀 불편해. 뜻을 알아야지 조금 더 빠르게 치는데 얘는 뜻을 이해하기보다는 빠르게 입력하는 걸로 대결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연주가 입력 속도가 오질나게 빠르기는 하더라 이거죠. 자, 어쨌든 연주가 국위선양을 했죠. 삼일절에 일본 방송 출연해서 일본어를 사용하면서 방송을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스시녀를 찍어 누르면서 당당하게 우승을 했잖아. 이십일 세기에 손기정이야. 그쵸? 일장기를 달고 올림픽에 나갔지만은 어? 일본 놈들 싸그리 다 제끼고 당당하게 금메달 딴 거야. 어? 물론 손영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죠. 왜냐면 연주는 본인이 원해가지고 창씨 개명하고 일본어 사용하면서 활동하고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뭐 이게 자랑스러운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연주는 어 누구처럼 자기는 한국인이 아니라 캐나다인이다. 우리 할머니는 일본인이었다. 그래서 내 안에 일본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 요딴 소리를 안 하잖아. 어. 한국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고 외국 가가지고 삼일절에도 열심히 외화벌이 하는데 이것만큼은 칭찬해줘야 되지 않겠나. 그쵸? 앞으로도 연주의 외화벌이 저는 응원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